안녕하세요, 임영웅입니다. 노미나 코인에 대해서 급하게 여러분들에게 꼭 전달드려야 할 내용이 있어서 영상을 좀 켰는데, 일단 노미나 코인에 물려 계신 분들 꽤 많으시죠. 자, 지금부터 5분 정도 제 영상에 집중하시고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께 저는 공평하게 기회를 드린다고 생각합니다. 어렵게 찾아온 기회인 만큼 제 영상 보시고 좋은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새벽에 노미나 코인이 곧 lockup 물량을 해제하겠다 라는 확정급 정보를 입수했는데, 이 정보는 나중에 알면 아무런 의미가 없는 정보고 지금 알아야 바로 대응을 준비할 수 있는 정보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토시 하나 안 틀리고 제가 받은 정보는 여러분들에게 그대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보 받아보시면 제가 말씀드리는 이 정보가 어떤 의미 있는 정보인지, 그리고 앞으로 어떤 흐름이 나올 수 있는지에 대해서 충분히 이해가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일단 노미나 코인 같은 경우 고점 구간에 물려서 답답하신 분들 정말 많으실 텐데, 오늘 내용 잘 보시면 이번에 진짜 탈출구가 제대로 열릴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될 수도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집중하셔야 되고, 또 진입을 앞두고 고민하시는 분들께서도 많으실 텐데 지켜야 할 기준은 딱 정해두고 안전하게 진입할 수 있도록 제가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코인은요, 이 확실한 거 하나, 이 무조건 이 정보와 타이밍으로 움직여서 돈을 버는 건데, 이 정보가 얼마나 희소가치가 있는 정보냐에 따라서 결과값은 완벽하게 다를 겁니다. 그리고 코인은 이 시드 싸움이 아니에요, 여러분. 무조건 정보입니다. 돈이 많다고 해서 돈을 많이 버나요, 코인 시장이? 돈이 많아도 한순간에 날아가는 게 코인 시장입니다. 이 정보를 남들보다 먼저 알고 그 타이밍에 맞춰서 움직였느냐 안 움직였느냐, 그 차이가 큰 결과를 만들게 되는 겁니다. 방금 말씀드린 내용 머릿속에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고, 제가 오늘 이 노미나 코인의 락업 해제 일정을 그대로 받은 그대로 여러분들한테 전달해 드린다고 말씀드렸죠. 이 일정을 전달드리기 전에 이 락업 해제가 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제가 간략하게 설명 좀 드리자면, 이 노미나 코인 전체 수량이 100개라고 가정했을 때 저희는 그동안 그 중에 일부를 가지고 거래를 해오고 있었습니다. 그럼 이 보이지 않는 나머지 lockup된 물량은 어디에 있냐? 이 노미나 코인이 상장하기 전부터 노미나 재단이라는 곳에서 lockup을 시켜뒀습니다. 이 재단이 lockup된 물량을 지금 시점으로부터 거래되고 있는 시장에 풀어버리는 걸 락업 해제라고 합니다. 여기까지 이해가 좀 되셨나요? 어렵지 않죠? 자, 그러면 이 lockup된 물량이 시장에 풀리면 이 시장에는 어떤 변화가 생기겠어요? 당연히 물량은 풀렸으니까 공급은 늘어날 테고 희소성은 사라지겠죠. 이 두 조건이라면 코인 가격은 아래로 추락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이 구간에서 제일 위험한 사람이 누구냐면 락업 해제 일정을 모르고 버티고 있는 사람입니다. 이 대응을 하려면 락업 해제 일정은 미리 알고 준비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준비할 수 있게 준비할 수 있는 일정과 대응할 수 있는 방법, 이 두 가지를 포함한 모든 정보를 제가 여러분들한테 전달해 드릴 건데, 자, 여기 아래 핸드폰 번호 보이시죠? 정말로 제 개인 핸드폰 번호입니다. 진짜로 여러분들 도움 드리려고 제 핸드폰 번호 공개하는 거고, 지금 고점에 물려서 답답하신 분들, 여기 아래 제 핸드폰 번호로 영상 보시는 대로 문자 한 통 연락 주시면 되는데, 문자 보내주실 때는 다른 건 적지 않으셔도 됩니다. 첫 번째로 물리신 분들께서는 이 노미나 코인 이름 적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진입하셨던 가격 있으시죠? 이렇게 두 가지 적어서 보내주시면 될 것 같고, 두 번째로 진입을 앞두고 고민하시는 분들께서는 노미나라고 코인 이름만 적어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받아보는 대로 한 분 한 분 연락드려서 락업해제 일정, 매수 매도 예약 타점 대응할 수 있는 자료 정리해서 모두 다 보내드릴 건데, 혹시라도 그냥 궁금한 마음에 저에게 물어볼 게 있으신 분들도 언제든지 환영이니까 편하실 때 연락 주셔도 괜찮습니다. 여러분, 문자 한 통 보내는 게 부담되거나 어려운 일인가요? 아니잖아요. 그죠? 문자 한 통 보내서 저한테 정보 받아보시면 여러분들이 앞으로 코인 매매하시는 데 있어서 생각이 많이 바뀌실 거라고 장담합니다. 저는 어차피 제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다 잘 되시길 바라는 마음에 방송하고 있는 거고, 제가 이렇게 보내드리는 거 그리고 보여드리는 것 이런 것들 전부 다 저는 무료로 배포하고 있는 거고, 절대로 돈을 요구하거나 돈을 받으려고 하는 그런 방송은 하지 않습니다. 아시겠죠? 밤이고 낮이고 새벽이고 아무 때나 상관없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여기 아래 보이시는 제 번호로 편하실 때 연락 주시면 제가 연락 받는 대로 한 분 한 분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께서 락업해제 일정을 알았을 때 어떻게 빠져나올지 말씀드려보자면, 재단은 항상 좋은 호재와 뉴스를 흘리고 코인을 락업 해제하기 전에 매집하기 시작합니다. 먹잇감을 사냥하려고. 그러면서 차트를 쭉 끌어올리죠. 자, 왜 그러겠어요? 높은 가격에서 던지려고. 얘네들이 이런 식으로 움직입니다. 얘네 바보가 아니에요, 여러분. 왜 가격을 끌어올리겠어요? 말씀드렸죠? 먹잇감을 사냥하는 거라고. 절대로 코인 가격은 아무 이유 없이 그냥 올라가지 않습니다. 개미들이 올라탄다고 해서 차트가 이렇게 말도 안 되게 올라갈 수는 없는 거고, 재단과 세력이 개입해서 작정을 하고 가격을 끌어올리니까 차트가 이렇게 쭉 올라가는 건데, 올라가는 차트만 보고 아무것도 모르는 저희 같은 개미들이 더 올라가겠지? 이런 생각 가지고 매수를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재단은 좋은 뉴스와 미끼를 던져서 이런 개미들 같은 먹잇감을 사냥하는 건데, 적어도 그들에게 제 구독자분들 안에서 먹잇감이 나오는 꼴은 절대 못 보겠고, 저희는 이 구간에서 대응을 할 겁니다. 어떻게? 지금부터 약 1에서 2주. 이 기간이 저희가 일정대로 움직일 수 있는 핵심 기간입니다. 아무런 일정도 모르고 이 세력들 매집하는 이 매집 구간에서 매도 타이밍 놓쳐버리면 여기 추락 구간에서 위기를 맞을 수밖에 없어요. 위기. 그래서 이 일정이라는 걸 미리 알고 준비하면 이 위기를 맞을 일이 없다는 걸 좀 아셨으면 좋겠고, 저한테 연락 주셔서 미리 정보 받아보시고 준비를 하신다면 이 위기를 기회로 충분히 바꾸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매도는 어떻게 해야 되냐? 누구도 이 머리 구간, 즉 락업해제 구간에서는 매도할 수 없습니다. 이건 이 머리 구간에서 매도를 한다는 건 욕심이죠. 말도 안 되는 일이고, 저희는 이 일정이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어깨 구간에다가 매도 예약을 걸어서 빠져나올 겁니다.
락업해제 구간에 차트가 올라가기 전에 빠져나온다는 말입니다. 이 매도 예약 타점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공유해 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여기까지 제 영상을 보셨다면 왜 제가 계속 이 락업해제 일정, 이 일정이라는 말을 강조하는지 이제는 여러분들도 이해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결국에는 매도 예약이라는 것도 이 일정을 알아야 매도 예약을 걸 수 있는 거예요. 그죠? 정말로 돈을 벌고 싶으시다면 이런 차트 같은 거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거 분석할 게 아니라 제가 여태 말씀드린 이 일정 정보에 포함되어 있죠. 이 정보를 알고 계셔야 큰 돈을 벌 수 있는 겁니다. 혼자서 괜히 이거 맞나? 좀만 더 버텨볼까? 이런 생각하고 있다가 끝나는 거예요. 이 락업해제 일정을 알고 준비한 사람은 이 어깨 구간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거고, 모르고 버티는 사람은 락업해제 일정 구간을 모르기 때문에 여기서 더 올라가겠지 하고 버티고 있다가 추락 구간에서 위기를 맞는 겁니다. 이해되셨나요? 지금 여러분은 제 영상을 보심으로써 정말 좋은 기회를 잡으셨다고 생각하고 있고, 저에게 정보 받아가셔서 꼭 좋은 결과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제 영상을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한 번씩 이쯤에서 꼭 좀 부탁드리겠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아셔야 할 게 락업해제 일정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전에 아무래도 유튜브 상에서 공개적으로 지금까지 말한 내용들은 제외하고 앞으로 말씀드려야 할 내용들을 생각 없이 더 말했다가는 제 채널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는 부분이니까 방송에서 제가 말 못하는 대비 내용들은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제가 연락드리는 방식으로 해서 전달해 드릴 건데, 이런 식으로라도 전달해 드리는 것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어떻게든 도움이 되는 정보 그래도 더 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이해해 주시고, 자, 중요합니다. 보시면 제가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정확하게 행동으로 옮길 수 있게 제대로 된 대응자료집 준비해놨습니다. 이건 뭐 초보자가 읽어도 충분히 이해될 만큼 눈높이에 맞춰서 최대한 풀어가지고 정리해놨고, 행여나 보시다가 도저히 이해가 안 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거침없이 저에게 문의 주시면 되고, 뭐 그러려고 방송하는 거니까. 그렇다고 제가 허구한 날 이것만 붙들고 앉아서 보내드릴 수 있는 상황은 또 아니니까 제가 무료로 퍼드릴 때 빨리빨리 받아가시면 됩니다. 이건 대응자료집에 정리해둔 내용들입니다. 이 내용들 및 실제로 여러분이 보지 못했던 자료들까지 전부 넣어놨으니까 지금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한 분도 빠짐없이 무료로 배포해드릴 때 받아가시고, 솔직히 영상만 보면 해석이 사람마다 다 다르니까 결과값이 갈리는 게 당연한 겁니다. 어설프게 영상만 보고 움직이실 거면 차라리 안 움직이시는 게 나으실 거고, 진짜 최소한의 이 노력이라도 하실 분들은 그냥 대응자료집 보시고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됩니다. 절대로 개인적인 견해 넣지 않고 따라 하시길 권하고, 락업 물량이 풀리면 공급이 늘고 가격은 폭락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걸 보고 진짜 차트만 보고 진입하시는 분들은 단연컨대 조만간 후회하게 되실 거고 이 위기를 겪게 되실 겁니다.
그런데 대응 자료집 보신 분들, 이런 상황에서 락업 발표 전에 재단이 끌어올리는 구간에서 안전하게 나오실 수 있는 기회를 얻으신 거예요. 오늘 영상 보신 거 진짜 우연 아닐 수도 있습니다. 제발 현명한 판단하시길 바라면서 전 오늘 저희 구독자님들께 충분히 공평하게 기회를 드린 것 같고, 아, 나중에 또 놓쳤네, 못 봤네, 몰랐네, 뭐 이런 말 하지 마시고 이런 말 나오지 않게 이번엔 꼭 대응 잘 하셔가지고 좋은 결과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밤이고 낮이고 새벽이고 아무 상관없습니다. 너무 헷갈리시거나 막히시면 혼자서 결정하려고 하지 마시고 위험하니까 아래 번호로 질문 남겨주세요. 질문 남겨놔 주시면 순차적으로 연락드려서 제가 피드백 꼼꼼히 해드릴 거고, 이번에만큼은 여러분이 투기가 아닌 투자로서 안전하게 좋은 결과값 나올 거라 장담합니다. 여러분이 이 선 넘는 욕심만 안 부린다면 충분히 가능성이 있으니까 저도 이렇게 구구절절 목이 세도록 방송하고 있는 거겠죠. 조만간 희비가 많이 갈릴 건데 그때 다시 얘기 나누자고요. 지금까지 임영웅이었습니다.